이거 멜 때 있잖아요, 라온. 이거 멜 때 있지, 라온아. 이거 안전한 데서 매야 돼. 안전이 최우선.
아, 거꾸로 오세요.
엄마?
응?
그 찍으시다가 엄마까지.
아직 스몰 스톱.
아, 엄마 하지 말아봐요.
아, 야, 야!
네.
아, 아니, 아, 아빠.
한글아, 조심해.
아니, 라온이가 한 거예요.
아니, 그러니까 거기 항상 잡을 때 조심해야 돼. 돌에 끼잖아.
아니, 제가 밟았어요.
아,
이거 뭐야 이거.
제가 밟았어요.
죽였다.
뭐하셈? 빨리 가.
밀지 마. 기다려야 돼.
아, 괜히 이거 하지 마.
빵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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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빵댕이.
또 여기서 떨어진다고. 아,
그러니까 조심했어야지.
한글이 건들지 마. 한글이 어제 넘어졌어. 아나, 이거 옮겨야지.
오.
진짜 싸가지 없네, 진짜.
이제 양손으로 해볼게요.
응.
엄마 조심해요, 여기.
응.
나는 네가 앞에 가, 내 뒤에, 내가 내 뒤에 갈래?
어?
네가 내 뒤에 갈래?
이미 내가 형아 뒤에 있는데?
아니, 내 앞에 올래?
네.
응? 아니야.
어, 그래. 왜 또 내 손 밟게?
응.
<laughs> 그래, 내가 밖으로 갈게.
아니야, 지금 위험해.
아, 좀 천천히 와. 진짜 선 생각이 없네, 그냥.
어어어.
아,
형아가 느린 걸 어떡해.
니는 안전 같은 게 없냐?
형아가 느린 걸 어떡해.
아니, 손 눌려. 조심.
엄마, 올 수 있어요?
응? 어?
올 수 있어요?
올 수 있냐고요?
응.
왜요? 봐봐. 눈 크게. 이렇게 해봐.
응, 비행기는.
가자. 오, 진짜.